정부가 추진하는 공공기관의 획일적인 혁신 정책이 연구 현장의 창의성과 연구 환경을 해친다는 우려가 큽니다. 인력 감축 등의 가이드라인이 자율적인 연구 역량과 사기를 떨어뜨려 과학 발전의 걸림돌이 될 거라는 얘긴데요. 조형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획재정부는 지난달 29일 공공기관 혁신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 정원 감축과 업무 추진비 등 경상비 삭감, 자산 매각 등으로 공공기관을 혁신하겠다는 겁니다. 가이드라인 가운데 특히 기능과 조직, 예산 등 이른바 5대 분야는 이달 안에 주무부처에 자체 혁신안을 제출해야 합니다. 연구원들은 그러나 가이드라인 대부분이 공익 목적의 백년 대계를 설계하는 연구 환경과 괴리된 억지 혁신이라고 주장합니다.
안정적이고 독립적인 그 연구 환경과 여건을 보장해 주는 것이 가장 필요한 일인데 그 부분들이 가장 기본적인 상황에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연구 현장이 줄곧 요구했던 연구 자율성과 안정적인 연구개발, 정책에 대한 고민은 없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인력과 예산만 쥐어짜며 연구 현장을 황폐하게 만들었다는 지적입니다. 또 연구 과제는 늘어나 가뜩이나 인력이 부족한 연구 현장에 증원은커녕 정원 감축은 불가능하다며 가이드라인에 즉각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특히 인건비를 일정 비율 이상 올릴 수 없는 총액 인건비 제도 문제로 대두됐습니다. 빠르게 발전하는 과학기술 특성상 새로운 연구 과제들을 수행해야 하는데 인건비 상한에 묶여 연구 인력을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없고 기술 개발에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과제를 수주하더라도 쓸 수 있는 인력의 제한과 인건비의 제한을 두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그 내에서 아무리 좋은 성과를 내도 성과가 높은 직원들과 과제에 대해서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연구원들은 연구기관을 공공기관에서 제외하는 구체적인 제도 마련을 통해 연구기관들이 연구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